안녕하세요. 김포에 살고 있는 가신내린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연입니다.
선생님 만약에
음.
어, 선생님의 자녀를 낳았어요.
내가 자녀를 낳았어.
어, 낳았어.
상상해야 되네.
<laughs> 근데 그 자녀가 한 스무 살이 됐어.
스무 살이 됐어.
서른 살이 됐어.
서른 살이 됐어.
마흔 살이 됐어.
사십 살이 됐어.
근데 결혼을 안 해.
아들이야 딸이야?
딸이든 아들이든 아들 아들 그래 아들.
어, 아들이라 치고 상관없어요.
예, 예. 결혼을 안 해. 어... 아니면 선생님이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, 누구를?
아니, 상관없어요. 아들이면 상관없어요.
<laughs> 아, 만약에 딸이면요.
근데 딸이면 좀 문제가 되지. 딸은 그래도 누가 지켜주는 사람이 있는 게 좋고, 아들은 나이가 먹어도 언제든지 기회가 있으니까 상관없고.
어...
나도 좀 못된 건가?
아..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남아선호가 있는 건가?
아, 아, 그래요.
그러네.
뭐, 그래서 제가 오늘 결혼을 좀 못하는 사람들의 좀 이런 사진을 좀 가져와 봤어요.
음. 음. 결혼을, 결혼을 못하는 사람들의 사진.
네, 그 지금 에스비에스에서 돌싱포맨이라고 해요.
그 결혼한 사람들 아니야?
했던 사람들.
음, 재혼을 못하는 사람들.
<laughs> 어, 그래서 그 네 명 제가 사진을 가져왔어요.
네 명. 음, 오케이.
그래서 요 사진을 보고 누가 가장 빨리 결혼할 거고 얘는 평생 못할 것 같은 사람 하나씩만 뽑아주세요. 음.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돼요.
이상민 일 번. 맞잖아, 그치?
네.
얘가 이름이 뭐지? 임, 임, 임원희, 탁재훈.
임원이요.
세 명 보면 되는 거야?
아니요, 한 명 더 있어요.
아, 김준호. 김준호 하지 않나, 결혼?
그러니까 근데 모르잖아요. 사람 인생이 뭐 할 수, 김준호 씨가 다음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세요. 누가 제일 먼저 할 것 같고 누가 평생 못할 것 같은지.
생년, 그냥 이게 그냥 찍는 거지, 또.
네, 네네네네. 핸드폰 주세요.
찍는 걸 동작을 잘하지. 일단은 결혼 못하는 사람, 죽어도 못하는 사람은 탁재훈. 죽어도 못하는.
<laughs> 아니, 전 못한다는 게 음. 이분이 안 하는 거예요? 못하는 거예요? 뭐예요 도대체?
일, 일단은 그냥 연이 끝난 것 같아요. 연이 끝났어 이렇게 들어요.
아, 어,
연이 끝났어, 여기는 끝났어. 딱 탁재훈부터 보여줘.
어, 진짜.
그러니까 뭔가 누가 들어오는 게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.
본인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?
아니, 없어요.
아, 본인도 없어요?
자기, 자기도 없고 또 누가 들어오지도 않고 그냥 또 뭔가 만나면 그냥 뭐 성관계만 하고 끝나는, 그냥 우리가 우리 진짜 그냥 그런 조건부가 될 수도 있고 그냥 뭐 황홀도 될 수 있고 그냥 그런 건 할 수 있는데 그 뒤가 없어요.
아, 네네네네. 어, 그냥 간단한 그런 관계? 음, 음. <laughs> 아, 뒤가 없다.
어, 그냥 툭.
어,
툭 떨어져 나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
어, 네.
이 사람은 음, 자기도 할 만큼 했어. 나도 할 만큼 했다고 들어오고 또 상대도 그닥 탁재훈은 뭐 그렇게 되지는 않아.
네네네.
근데 돈이 많지 않나 이 남자가?
어, 부모가 본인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부모가. 근데 이 사람은 재보, 재무, 재물복이 많아서 어, 자기가 먹고 쓰는 거는 아주 늘 뭔가 어, 화려하게 들어가요.
네네.
먹고 쓰는 거. 그리고 은근히 사치가 있고.
음,
은근히 사치가 심하다. 그러니까 뭐 대놓고는 비싼 거 안 사는데 보이지 않는 선에서 많은 것들 좀 고급진 거를 조금 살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고 좀 음흉해, 음흉하대.
아, 어, 아, 음흉한 사람.
음흉하다 이렇게 들어와. 어, 뒷거래가 많고 뒤, 뒤 논란이 많고 어, 사람이 음, 어, 팬티 속을 들어보면 지저분하다가 이렇게 들어가.
네네네. 네네네.
얘 팬티는 지저분해.
어, 음, 음,
그 팬티가 지저분하다는 얘기는 아니겠지, 그치? 음, 팬티가 지저분해. 이렇게 여자, 여자의 관계가 복잡했다 들어오는 거야. 다 내 여자였고, 다 남의 여자도 내 여자였고, 좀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면 돼요.
네.
탁재훈 씨 죄송해요.
어. <laughs> 그럼 제일 빨리, 아, 제일 운이 좋은 사람은요?
근데 난 희한하게 운이라 그러잖아. 왜 임원희 씨가 보이냐?
네네네. 아, 임원희 씨가.
운이, 운이 좋다고 하는데 왜 임원희 씨가 운이 좋아 보이지?
어, 임원희 씨 어떤 운이 좀,
어, 그냥 뭔가 부드럽고 뭔가 준비되어 있는 사람 같고 그리고 뭔가 사람한테 정성스럽고 그래서 귀인들이 좀 따르는 형국이다 이렇게 들어가.
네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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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방송에서 보면은 임원희 씨가 되게 뭔가 순수하다 그래야 되나?
귀인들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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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보여요.
그거는 실제예요?
뭔가 어, 순수하지는 않은데 순수한 척을 하는 거는 아닌데 그냥 뭔가 정성스럽다 그래.
네네. 네네. 아, 그래요.
뭔가 하나 하는데 뭔가 하나씩 하는 것들 모든 게 다 정성스럽다고 하는데 여태까지는 아무도 나를 몰라주는 시국이었다면 내가 뭔가를 하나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감동해야 한다.
네네네. 음,
뭔가 자꾸 호감으로 바뀌어야 한다.
음, 음, 네네네.
이렇게 보인다고 보고 뭐 금전벌이에서의 운은 이남 이분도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.
네네네. 아, 그래요?
금전벌이의 운은 재물은 몇 살이지 이 남자가?
오, 그 남자요?
음. 음, 좋아 보이거든.
칠십 년생이에요.
칠십 년생 개띠네.
네.
음, 뭔가 사람이 자꾸 차요.
아, 그래요.
사, 사람이 들어차는 걸로 보이는데 신중하고 두려움이 좀 있어서 아마 그렇게 단번에 결혼이라고 얘기 나오지는 않지만 어, 그래도 사람이 있는 걸로 보여져요.
음, 음. 의외네요. 저는 김준호 씨가 제일 빠를 줄 알았는데, 왜냐면 지금 김준호 씨가 김지민 씨한테 결혼하자고 계속 방송에서 그, 그걸 하고 거기 이번에 거기도 갔다 왔나 봐요.
음, 음.
시댁이라고 해야 되나?
그러니까 결혼은 김준호가 하고 할 것 같기는 해. 근데 뭔가 차 있다.
어,
나 여자 있는 거 아니야?
아, 임원희 씨가 있, 있을 수도 있네.
여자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모르겠다. 아무튼 뭔가 사람이 자꾸 차는 격이에요.
어,
누가 나를 자꾸 챙겨주고 내가 나를 뭐 좀 찾고 챙기고 하는, 자꾸 뭔가 자꾸 오고 가는 어떤 말들이 생기는 그런 것들이 보이는데, 이 남자가 원체 수줍고 원체 신중하기 때문에 딱 뭔가 성사가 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, 이 남자가 자꾸 누가 찬다 소리가 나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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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리고 김준호 씨는, 김준호 씨는 자꾸 어, 이 조금 욕을 먹는 것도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왜요?
그러니까 너 똑바로 해. 너 말 왔다 갔다 하지 마.
어, 어, 음, 어,
너 왜 이렇고 저렇고 말만 앞서? 약속 지켜. 이렇게 이 남자가 허당스럽다, 허당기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욕을 먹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김지민 씨가 오늘은 하고 싶은데 내일은 하기 싫은 그런 어떤 수준에 있지 않을까 한다고는 보여져요.
네네네. 어, 아, 어, 뭐 본 김에 이상민 씨, 이상민 씨가 이번에 빚을 이번 년 안에 이제 드디어 다 청산을 한다. 그래서 이제 여자를 좀 만나고 싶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해 하고 있어요. 미우새에서 소개팅도 했거든요, 이번에.
아, 지멋대로예요, 이 사람은.
아, 그래요?
또라이야.
아, 그래요?
<laughs> 똘끼, 똘끼.
어, 그래요.
또라이, 그냥 똘끼.
아, 그래요?
자기 멋에 살고 자기 세상에 갇혀있고, 삐쩍고른 남, 이쑤시개 같은 여자도 자기가 좋으면 좋고, 이렇게 뚱뚱한 여자도 자기가 좋으면 좋고, 전형적으로 귀여운 내로남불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감지가 잘 어려워요.
어, 아, 어, 네네네. 아, 진짜.
음.
감지가.
우주인 것 같아. 외계인 같고.
아, 그래요?
음.
아, 그래서 뭐 연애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미지수네요, 약간.
이 사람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저 결혼할게요. 그렇게 됐어요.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아, 진짜.
어, 근데 지금 다 혼인문이 앞서 있지는 않단 말이야.
네네네네.
혼인문이 앞서 있지는 않은데, 아, 이게 헷갈리네.
네네네.
아직 그렇게 정확한 얘기가 오고 가지는 않아요, 김준호 씨가. 그냥 자기가 그렇게 자꾸 뉘앙스를 풍겨가는 것 같아.
이,
그렇게 끌고 가는 것 같아. 자꾸 이 김지민이가 자꾸 이게 뭔가 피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그렇게 가는 것 같은데, 아마 한 올 가을이 됐든 뭐 내년 초가 됐든 진지하게 얘기는 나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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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자.
이게 되게 뭔가 보- 뭔가 어떻게 보면 획기적인 프로그램이잖아요. 돌싱포맨이 어떻게 재혼한 사람 넷을 모아놓고 <laughs> 어떻게 그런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까 싶어요.
음.
선생님 보시기에 어떠세요? 이런 이 사람들?
일단은 그냥 너무 힘든 시점이잖아요, 요즘이. 뭐, 아, 뭐 전에도 그랬지만 그냥 생각 없이 보기 좋은 것 같아.
음, 네네.
그리고 뭐 우리 뭐 저, 쟤도 저런데 나도 뭐 괜찮겠지 이런 <laughs> 보상 심리도 있는 것 같고.
어, 아, 그러시네요.
그리고 진짜 이상민 씨가 대책이 안 서는 꼴통이로 보여요.
어, 네. 네. 아, 진짜.
대책이 안 서는.
어,
음, 그리고 이 사람 또 돈 사고 칠 수 있고 또 칠 수 있고.
또요? 아, 진짜.
음, 늘 빚이 있어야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빚 다 갖고 나면 허해요.
네네네.
자기 키워드 없어지고 키워드도 없어지고 빚이 없었으면 뜰 수가 없는 사주잖아.
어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진짜 <laughs> 그러니까 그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, 사실.
<laughs> 누가 이 사람을 써줘요. 음.
이 사람 빚 때문에 방송한다라는 <laughs> 얘기가.
자기의 치부를 자기의 치부를 그거를 머리 좋게 흥행을 삼았잖아.
네네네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때가 대운이었던 것 같아요. 돈을 많이 잃었지만 대운이 들어와 이 사람이 뭘 해도 예쁘다 소리를 들었는데 사실 지금은 그렇진 않아.
아, 네. 아, 네네네.
또 구설에 놓인단 말이야. 그러니까 말 조심하셔야 돼, 이분은.
아이고, 알겠습니다.
음. 임원희 씨가 운기가 제일 좋아요.
어, 오.
그리고 김준호 씨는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욕, 욕먹을 일이 좀 있고 약속 잘 지키셔야 돼. 안 그러면 어, 정말 평생 있을 것 같은 여자가 사라져요.
아, 진짜.
어, 은근히 김지민 씨가 냉정할걸?
어. 마지막으로 그거 하나만 여쭤볼게요. 네 명 중에 만약에 결혼을 냈다 했어.
음, 음.
누가 또 돌아올까요?
탁재훈.
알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.
<laughs> 그리고 탁재훈 씨도 그렇고 임원희 씨도 그렇고 공통점이 좀 무서워해요, 여자를.
네. 네. 아, 진짜.
무서워해.
왜요? 아, 아픔이 있어서 그런가?
그리고 응? 어, 여자, 여자를 책임지는 거에 대한 무서움. 무서움이 있고, 이상민 씨는 <laughs> 이 누가 맞춰줘, 이 사람을.
아, 진짜. 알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